안녕하세요. 비타민 TV입니다. 와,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은 비타민이 또 아침 일찌감치 수요일을 맞아서 인천시 연수구 동막역에 내려서 봉재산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서 왔습니다. 이곳에는 뭐 이렇게 정상이 여긴가 봐요. 네. <laughs> 예, 물어물어 왔답니다. 그렇게 높지도 않고, 예, 아주 맨발로 잘 걸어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곳에 뭐 황토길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황토길은 아직 안 보이네요. 예, 물어보니까 뭐 작게 있다고 하는데 한번 잠시 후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양산을 가져 나올까 우산을 가져 나올까 하다가 우산을 갖고 왔어요. 예, 검정 우산을 갖고 와서, 예, 비 오면 뭐 우산 쓰고 햇볕 나면 그냥 쓰고 양산식으로. 그래서 지금 우산을 갖고 왔습니다. 와, 잘 보이죠? 비타민 얼굴. 네. 와, 이곳에는 헬기장인가 봐요. 예, 자그마하게 헬기장이 있네요. 쭉 빙 돌아볼게요. 올라올 때 보니까 많은 산행인들이 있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네요. 비타민 영상 찍으라고 다들 어디 가셨나봐. 네. 아주 날씨가 참 좋네요. 바람도 좀 불고 또 산에 올라오니까 땀이 엄청 많이 났습니다. 땀 뽀라서 뭐 어쩔 수 없죠? 네. 이 주위를 한번 담고 있습니다. 이따가 황토길 있으면은 거기서 또 한번 만나요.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. 주위가 좀 시끄럽죠? 와, 오늘 수요일인가요? 수요일을 맞아서 수수하게 미소 짓는 그런 수요일 하루 되세요. 비타민 또 이따 잠시 후에 만나요. 끝!